가운데도 저희 후배분들께서 이렇게 모이신다고 하셔서 시간을 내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또 우리 후배 여러분들을 이 자리에서 보니까 아주 내 자신도 뿌듯해집니다. 아, 얼마나 자랑스러운 후배들인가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우리 계사년 새해 들어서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여러분들 하고자 하시는 모든 일들 소원 성취 하시기 바랍니다. 에, 조금 전에 우리 김영선 전 교장 선생님께서 저에 대한 말씀을 조금 나눴습니다만, 에, 저는 김영선 교장 선생님하고 동기동창입니다. 그래서 에, 이 어디 좌석에 가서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교장 선생님하고 현 재직이 계실 때 같이 가서 이제 인사를 하는 경우도 있고 또 내 혼자 나가서 얘기하는 경우도 있을 때 어떻게 말을 하느냐. 아래 우리 자랑스러운 명문학교 오로 Country High School 이십일, 아, 램지 에프티다 이렇게 아, 우리가 농담도 하고 그랬는데, 에, 정말 우리 그 김영선 교장 선생님께서 우리 제일고 발전을 위해서 상당히 노력을 하시고 또 인문계로 전환할 때도 교육감님한테 눈총을 받아가면서도 그것을 무난히 뚝심으로 이겨내면서 어, 그 일을 꼭 성공을 시켰다. 이런 그 교장 선생님은 바로 모교니까 그 정신을 발휘한 거지, 모교를 아닌 그런 교장 선생님이 와서 그때 계셨더라면 아마 이 일도 더 늦어졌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박수 좀 한번 쳐주세요. 아, 그 무렵에, 그 무렵에 또 마침 제가 제일고등학교 운영위원장을 하면서 제천시 관내 전체 운영위원장 연합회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교육감님 만나기가 굉장히 좀 편해졌고 또 할 말도 당당하게 했고 어, 이렇게 하면서 저는 저 우리 동문 여러분들의 열혈 같은 지지 속에 이천십 년도 민선 오 기 제천시장에게 취임을 하게 됐습니다. 그것도 상당히 어려운 여건 속에서 상대 후보가 상당히 저보다 어, 또 많이 배우시고 또 사회적인 진출도 많이 하시고 또 그런 능력도 많이 계실 게 분위기가 없기 때문에 어렵게 어렵게 해서 경쟁을 했는데, 제가 나중에도 생각하는 것은 뭐 때문에 이겼는가를 나름대로 반성을 해보면서 생각을 해봤어요. 이겼다는 것은 결국 모든 열정과 도전 속에서 이기지 않았나 하는 생각합니다. 내가 강한 도전력이 없었고 강한 열정이 없었다면 바로 그분을 이길 수 있겠느냐. 나보다도 오 년 선배시고 학교도, 아, 중학교 오 년 선배입니다. 그러나 아, 제가 그것을 노력, 정말로 잠 안 자고 노력을 했다. 남들 다 잘 때 저는 쇼파에 집에 들어가서 쇼파에 앉아서 졸고 앉아있다가 밤중에도 두 번, 세 번 나와서 어디 가는 사람들한테까지 인사를 하면서 정말로 진짜 피눈물 나는 그런 도전 끝에 성공을 했다. 바로 이 자리에 계신 후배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노력을 하고 또 많은 그 삶을 위해서 또 학교 진학을 위해서 노력을 했겠습니다만 앞으로 여러분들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아주 독하게 도전하는 것이 자기 성공의 길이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어, 이천십 년도 시장에 취임하면서 뉴새마을 운동이라는 것을 전개합니다. 변화, 도전, 창조. 확실하게 변하고 독하게 도전하고 창조적인 생각으로 살아가자. 우리 제천 시민 모두가 그렇게 해야 된다. 지금은 나도 선거로 인해서 당선된 시장이지만은 이제는 우리 모두가 모두가 변하고 새롭게 도전해야지, 또 창조적인 생각을 가야지, 남을 비방하고 남을 헐뜯고 이런 사회에서는 되지 않는다. 이게. 이제 남을 이해하고 용서하고 또 나눔을 함께하는 그런 사회로, 배려하는 사회로 우리가 만들어보자. 이래 해서 어, 뉴 새마을 운동을 하는데 이것이 전국적으로 지금 홍보가 돼서 지난해에 제가 중앙새마을연수원에 가서 어, 삼월 칠일, 팔일 이틀 동안을 강의를 했습니다. 한 시간씩. 전국에서 오신 회장단들. 그랬더니 작년 일 년 동안 저 제주도서부터 강원도, 경기도, 인천, 서울, 충남, 전라도 안 나, 제천을 안 다녀간 데가 없어. 와서 뉴 새마을 운동에 대한 마케팅을 해가지고 왔더니 그래도 그렇게 열정적으로 하다 보니까 작년도에 대한민국을 선도하는 삼십이 인 서른두 명의 대한민국 이천십이 글로벌 씨이오에 내가 선정이 돼서 영광도 안았다 아니에요. 그래서 거기 중에 삼십이 명 중에 대개 기업인들이, 기업인들. 기업인들이 이십칠 명이고 시장군수 중에 그런 그 정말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그런 일을 한 분들은 다섯 분으로 합축이 되는데, 다섯 분 중에 내가 그 당선이 돼서 어, 그런 영광을 갖게 됐는데, 앞으로 여러분들 살아가시면서 아, 좀 뭔가를 우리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잘해야 제일고의 후배들이 또 잘하고, 또 여러분들이 오늘 모인 것도 아마 후배들도 잘해야 된다는 것을 어, 리더하기 위해서고, 또 우리 제일고 동문회 발전을 위해서도 함께 참여한다는 뜻이 담겨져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여러분들 하여튼 열심히 살아주실 것을 거듭 부탁드리고, 아, 금년도 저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삶이 여유로워지는 그런 도시로 만들자. 그래서 성공경제도시 제천 웅비회로 정하고 모든 공직자들을 발군도강의 자세로 재무장해서 우리 열심히 일을 해보자. 또 시민 여러분들한테 당부를 많이 했어요. 아마 여러분들 뭐 텔레비 보신 분들은 아마 보셨을 수 있겠지만은 씨제이비 방송이나 엠비씨 방송에 나가서 한 시간씩 에, 토론회를 같이 하면서도 우리 시민들한테 당부도 하고 우리 제천시에서도 어, 열심히 하자는 얘기를 많이 했어요. 아시는지 모르지만은 작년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시 열 군데 지정하는데 제천이 선정이 됐습니다. 가만히 있어가지고 열 군데 선정, 들어, 선정이 되겠습니까? 시장이 노력을 해야 됩니다. 또 기차 타고 가보고 싶은 도시 스무 군데 지정하는데도 우리 제천이 지정이 됐습니다. 그거 역시 가만히 있으면 지정이 됩니까? 또 슬로우시티라고 해서 국제도시, 국제적인 도시로 지정하는 두 군데 대한민국 지정하는데 우리가 지정이 됐습니다. 또 작년도보다 올해, 작년도보다 올해가 국비를 이천육백억 가까이 우리가 더 확보를 했어요. 중앙부처에 가서 열심히 노력을 했어요. 열심히 부딪히고 로비하고 가서 또 구걸도 하고 이렇게 해서 그렇게 예산도 많이 확보하고 이렇게 해서 제천을 발전시키려고 하는데, 또 세계적인 도시로 우리도 좀 홍보를 해야 되겠다. 이래서 작년에, 재작년에 미국까지 건너가서 세계 영상위원회라는 것을 제천에서 유치하도록 했습니다. 아시아권에서는 최초입니다. 일본에서도 실패했고 부산에서도 실패했고, 저는 이 년 동안 끈질기게 노력을 해서 금년 구월 이십팔일부터 사박 오일 동안 제천에 육십오 개국 나라에 육십오 개국 나라에 한 삼백오십 클럽의 그 영상인들이 옵니다. 각국에서 다 오십니다. 각국에서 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 제천이 그만큼 세계적인 도시로 웅비한다는 거예요. 홍보가 되고. 그래서 앞으로 우리는 더 잘 사는 제천, 더 행복한 제천, 더 새로운 제천을 만들어갑니다. 그러면서도 또 아마 뉴스에 보셨겠지만 우리가 재정을 건전하게 운영한 것도 최전국의 최우수기관으로 선정이 돼요. 우리가 지금 제천은 시민들은 아직 그것을 피부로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제천이 어렵다 어렵다 어려운 것은 세계 경제가 어렵기 때문에 모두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열심히 살아주고 잘 사는 도시로 발전하는데 우리가 속도가 좀 빨리 가고 있다. 속도가 좀 빠르다 이거예요. 우리가. 아유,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후배 여러분들, 정말 자랑스러운 후배 여러분들, 오늘 제 말씀을 잘 기억해 주시고 우리 모두가 우선 먼저 제일고의 발전과 또 제천 제일고의 동문의 발전에도 더 많이 노력을 해 주셔야 되겠지만 제천시 발전에 우리가 모두가 힘과 지혜를 모아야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가정에도 늘 화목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제가 바쁘신